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육공 다이어리에다가 다꾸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진짜 엄청 꽉꽉 찼거든요. 요 속지 어버블크러쉬 팝업에서 사왔잖아요. 한번 써보고 싶어서 요즘 쓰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여기에다가 해주려고 해요. 오늘 친구들이랑 잠실에서 단오했거든요. 근데 친구가 요 스티커를 선물해줘가지고 요거를 써보려고 합니다. 요 뒷돼지도 굉장히 귀엽구만. 요 작가님 제품인데 요새 요 작가님을 좀 따라하는 작가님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거 모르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까웠다는 사실. 아무튼 오늘 요 스티커랑 제가 어울릴 만한 스티커들도 가져왔거든요. 일단 요 윤수님 스티커도 뭔가 색감이 쨍해가지고 잘 어울릴 것 같고, 요 쫌쫌따리 남은 요 스티커도 오늘 다 털어버리고 싶고, 요것도 써도 좋을 것 같고, 요것도 가져왔어요. 요것도 빨리 쓰고 싶어가지고 요것도 가져왔고, 요거 훈지님 신상도 가져왔고, 일단 요런 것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요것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제 거. 근데 이 속지 다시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이게 A6 사이즈도 있는지 모르고 지금까지 안 산 거였는데 이제라도 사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요건 이제 석센날 작가님 마스킹 테이프. 요 길쭉한 거를 제일 먼저 자리를 잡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를 여기서 하나를 여기 안에다가 넣어줄까 봐요. 얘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얘가 좀 더 작아가지고 요 아이를 넣어줄까 합니다. 아니면 요거? 이건 또 너무 커지만 저는 요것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안에 가둬줬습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뭔가 하늘하늘하게 오늘 꾸미고 싶어가지고 요거 어버블크러쉬 거 붙일게요. 오늘 다이어리 서로 4개 이상씩 가져와가지고 다이어리 시사회 했거든요. <laughs> 서로 다이어리 구경했는데 막 2시간이 지난 거 있죠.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정말 다꾸라는 것은 엄청난 재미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 너무 진한 것 같기도 하고, 이 파란색은 일단은 빼두고 요것도 쓰고, 윤수님 스티커 쓰고 싶었던 게 저희 셋 다 윤수님 되게 좋아해가지고 한번 붙여봅니다. 요거는 슬로우스토프님 스티커. 이렇게 겹쳐서 붙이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투명 스티커. 요거는 체리시203 작가님 스티커인데 이렇게 잘라서 쓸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얘 따로 얘 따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마지막 조각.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붙이고 있거든요. <laughs> 어쩌지? 다꾸가 잘 될까? 너무 제 스타일인데 이거를 제가 설비에서 못 사왔지 뭡니까? 그래서 세미 언니한테 뜯었어요. 행복한 하루 보내기. 오늘 딸기 케이크도 먹었기 때문에 요것을 붙여보겠습니다. 요것도 친구가 준 거. 누구 건진 잘 모르겠지만 매우 매우 귀엽다는 것. 너무 네모네모한 것만 있으면 별로니까 이런 캐릭터도 붙여줍니다. 숫자 스티커도 붙여볼까요? 이거는 세미 언니 거. 어제 다누란 다꾸들 한번 보여드릴까요? 트래블러스 노트에 굉장히 많이 했답니다. 너무 예뻐. 겨울 스티커 빨리 써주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겨울 스티커들로 했어요. 짜잔, 몇 개 한 거야? 여기에다 이제 일기도 빨랑빨랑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을 해주면 될 것 같고 일기를 이제 쓰고 올게요.
이렇게 일기도 다 써주고 빈 공간에 스티커 좀 더 붙여가지고 완성을 해줬습니다. 오늘 스티커 요것도 다 쓰고 요것도 다 쓰고 요것도 다 쓰고 모조지도 두 개나 쓰고 조각 스티커도 이렇게 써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됐어. 이렇게 오늘 첫 번째 다꾸 완성입니다. 오늘 저녁에 와가지고 카메라 다시 켤 수 있으면은 한번 해보고 아니면은 내일 켜도록 할게요. 오늘도 다꾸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제 일기를 써줄 건데 어제도 너무 피곤해서 일기를 못 썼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써보겠습니다. 요거 했던 거 이어서 오늘은 뒤에다가 해주겠습니다. 오늘도 속지는 어버블크러쉬 제품이고요. 어제 썼던 스티커도 써주고 이렇게 좀 더 챙겨왔어요. 오늘 할 것들로. 요 스티커를 메인으로 써볼까 합니다. 이거 서울페에서 사온 쭈쭈애님 스티커. 요거는 다운포러브 떡메모지인데 요 속지랑 색깔 완전 찰떡이지 않나요? 요거 써주려고요. 요 쭈쭈애님 일러스트가 검은 테두리여가지고 좀 더 진해 보이기는 하는데 뭐 다꾸 하다 보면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사실 어제 일기 아니고 엊그저께 일기거든요. 어제도 너무 바빠서 다꾸할 시간이 없었는데 오늘 연두문구 스티커북 새로 나왔잖아요. 그거 도착한다고 해가지고 어제 일기랑 오늘 일기를 그 스티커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왜 안 뜯기지? 어라라? 이거 스티커 맞죠? <laughs> 스티커가 안 뜯기는데? 이거 스티커, 아, 이게 후지가 두꺼운 거지 스티커 자체는 얇네요, 되게. 아, 저는 이게 만져봤을 때 되게 두꺼워가지고 엄청 두꺼울 줄 알았는데 굉장히 얇습니다, 스티커. 이거 뭔가 수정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 속지는 이렇게 칸칸 이런 레이아웃이 이미 잡혀 있어가지고 요거를 활용해서 하는 게 굉장히 귀여운 것 같아요. 요것도 잘라서 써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거는 새날님 거.
요거는 해플샵 보조지. 이런 걸로 배경 깔아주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뒤에 판다 가방 메고 있는 거 너무 귀엽다. 아니 스티커 조각에 변기가 있어요. 이거 뭔데? <laughs> 이거 뭔데? 이거 변기 맞겠지? 변기 아닌가? 이게 왜 있지? 요거 포베님 스티커. 요거 모조지 재질이랍니다. 귀엽죠? 요거 하트. 요거는 컬리베어 작가님 거. 요런 투명 스티커 여기에 붙여주면 귀여울 것 같습니다. 완전 찰떡 아니에요? 오. 이렇게 하고 요거 어버블크러쉬 키스컷. 요것을 날짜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요거 진짜 키스컷이어서 조각이 진짜 많아서 안 아끼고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색감이랑도 되게 찰떡이어가지고 오늘 December를 한번 풀로 적어보겠습니다. 요 정도 꾸며주고 이제 빈 공간에 일기를 쓰고 올게요. 이렇게 일기 다 썼는데 제가 이거 뭐더라? 이거 스타일핏, 유니벌 스타일핏 0.28로 글씨 썼는데 계속 중간에 끊기는 거예요. 이 속지에다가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 속지가 조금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중간중간 요 제트 스트림도 써줬어요. 근데 이제 이 제트 스트림도 잘 안 써지길래 조금 글 쓰는데 빡셌습니다. 약간 종이마다 안 받는 펜이 있고 잘 받는 펜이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요거 바보별 키스컷을 빈 공간에 붙여줄게요. 이렇게 글씨 위에 붙여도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붙였더니 좀 더 뽀짝뽀짝해졌습니다. 다이어리에 이제 끼워줄게요. 이렇게 다이어리에도 끼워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스티커북 산 거 도착을 하면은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할게요. 그럼 좀 이따 만나요. 안녕하세요. 오늘 원래 스티커북 도착하기로 했는데 오늘 눈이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택배 기사님이 오늘 배송을 못 갔다고 연휴 끝나고 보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번 영상에서 스티커북 리뷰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티커북 리뷰는 또 따로 가져와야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제 계획으로는 오늘 영상이 4일치를 하는 거였단 말이에요. 아무튼 목표는 채워야 되니까 그냥 스티커북 없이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스티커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겨울이니까 요런 겨울 컨셉으로 해주고 싶어서 마미님 폴라로이드 가져왔습니다. 요 속지는 이제 어버블크러쉬 제품이고 요거는 러브띵스 제품입니다. 요 폴라로이드랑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 요것도 쓰려고요. 서울페에서 사온 네버더레스 모조지. 요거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잘라서 쓸 수 있는 거긴 한데 이거 그냥 이렇게 통으로 붙여도 예쁠 것 같단 말이죠. 예쁘죠? 뭔가 오늘 하늘색, 보라색 요런 걸로 다꾸해주고 싶어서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챙겨왔어요. 요거 훈찌님 마스킹 테이프 오랜만에 한번 써볼까 봐요. 이렇게 은박으로 되어 있는 거. 여기 뭔가 딱 자리가 여기인 것 같아서 얘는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홀로그램 박으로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여기에 또 붙여볼게요. 요거 사놓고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아무래도 저는 블랙레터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요 영상이 2024년 첫 영상이 될 텐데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4년에도 아프지 마시고요. 2024년에도 열심히 살아봅시다.
뭔가 여기 위에도 마테를 붙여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를 똑같이 붙일까 봐요. 이번 다꾸 굉장히 빨리 끝나겠는데? 역시 폴라로이드를 붙이면 빨리 끝납니다. 아주 다꾸 효자템이에요. 이거 훈찌님 키스컷으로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이번 겨울에 완전 뽕 뽑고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붙이면은 이게 화지여가지고 이렇게 스며드는데 진짜 예뻐요. 뭔가 폭죽 무드로다가 붙여주는 것 같아요. 여름에 폭죽 스티커 굉장히 잘 쓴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으로 데코할 수 있는 템인 것 같아요. 요거 좀 더 작은 버전도 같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더 이렇게만 붙이는 게 나을 것 같고, 제가 요 석센날 작가님 스티커가 엄청 조금 남았는데 오늘 다꾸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다 써주려고요. 귀엽다. 그쵸? 완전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요술봉도 붙여줘야 돼요. 이렇게 다 썼고 여기에 보라색 느낌을 살짝 더해주겠습니다. 너무 귀엽다. 반쭈만 입고 밖에 나갔어요. 이렇게 이제 다이어리 다 써가니까 그냥 에폭시도 붙여버릴까 봐요. 어때요? 이미 두꺼워질 대로 두꺼워져가지고 예쁘다. 이렇게 작은 것도. 오늘은 오랜만에 선팩토리 작가님 숫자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12월 29일. 이제 일기를 쓰고 오겠습니다. 완전 하늘하늘 겨울 느낌 낭낭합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거. 뭔가 지금까지 한 다꾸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럼 이제 바로 다음 거 할게요. 제가 요거 지키베 언니 떡메모지 샀거든요. 고전 느낌 나는 요 A7 크기의 속지? 요거를 써주고 싶어가지고 속지도 되게 고전 느낌이 나는 요걸로 골라봤습니다. 속지는 펄리버튼 제품이에요. 스티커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요런 고전 느낌 나는 스티커들 골라와봤습니다. 그냥 일단 요거를 이렇게 냅다 붙이고 싶어가지고 요 속지를 고른 거거든요. 이렇게 붙이고 레이아웃 이렇게 쌓아서 해주면은 예쁠 것 같아요.
메인 스티커로는 요거 써보려고요. 요거 하난 작가님 스티커. 근데 뭔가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조금 아닌 것 같아서 얘만 써줄게요. 뒤에 번쩍번쩍한 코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요런 것도 붙여주면 귀엽지 않을까. 이렇게 두 개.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지금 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진짜 쓰고 싶었어요. 이렇게 두 개. 이것도 설피에서 사온 건데 뭔가 되게 마스킹 실 같은데? 아, 이거 투명이구나. 아, 이거 투명 스티커였어요, 님들. 몰랐네. 이렇게. 완전 여기 찰떡인데요, 사이즈? <laughs> 스티커가 그냥 너무 귀엽다. 요런 번쩍번쩍한 스티커도. 체리. 되게 화면에서 안 보인다. 제 눈에는 지금 이렇게 보이거든요. 어쩌지? 제 눈에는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글을 어떻게 쓰시려고 이렇게 막 붙이고 계시는지 저도 궁금하거든요. 글씨를 어떻게 쓰시려고 이러시는 거세요? 되게 고전 느낌이 나는 게 사각 스티커밖에 없네요. 너무 네모네모만 붙이면 또 별론데, 그치만 귀여우니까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붙이고 이 특수문자를 붙여보겠습니다. 요것은 모남배어님 마스킹 테이프. 요거를 찢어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반 잘라서 여기 하나 이렇게 하고 요거 살짝 내려줘야겠다. 그 다음에 요것도 여기 요렇게 위에다가 붙여줄게요. 날짜는 요것으로 붙여볼게요.
이렇게 하고 일기를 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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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일기를 써줬고 빈 공간에 요거 쬐끔쬐끔 붙이면 귀엽지 않을까요? 두꺼워지긴 하겠지만 저는 붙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폭신폭신 하거든요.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너무 귀여운데요? 이렇게 딱 5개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이어리에 끼워볼게요. 이렇게 다이어리에 끼워줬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다꾸한 것들 몰아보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이렇게 첫 번째 다꾸 했던 거 윤수님 스티커랑 요 작가님 스티커 써가지고 했던 거, 요 속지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 두 번째는 쭈쭈애님 스티커, 이것도 서일페이에서 사온 스티커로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마미님 폴라로이드 사용해가지고 한 거. 되게 겨울 느낌 나와가지고 오늘 한 다꾸들 중에서는, 요번에 한 다꾸들 중에서는 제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좀 고전 느낌 나게 꾸며봤어요. 이제 다이어리 끝나간다고 <laughs> 요런 두꺼운 스티커도 붙여줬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